아, 맞아요. 디아나 베토벤 바이러스 저거 완전 초창기 때 있었던 곡이거든요. 해채널 7.5로. 저게 지금 다시 봐도 생각보다 블랙일 정도로 은근히 어려웠어요. 저게 중간에 중살 부분이 되게 빡셌어요. 연타도 되게 많이 나오고 별도 되게 헷갈리게 넣어놨고. 맞아요. 재밌었어요. 어느 순간 소리 소문 없이 사라져버렸어가지고 네, 너무 빨리 삭제됐어요. 아, 베바 삭제되고 부활시켜달라고 요구하니까 들어온 게 비창사막장. 아, 그 초반에 비삼 여론 엄청 안 좋았어요. 아, 그렇긴 하네요. 원조는 완전 좌우 연타 트릴이었는데 비창사막장 거의 위아래 그거니까. 오늘 일 있어서 늦퇴해가지고 방금 피방 와서 접했는데 1채널 뚫자마자 게임가드 터져서 튕김. 아, 맞아요. 게임가드가 특히 뭔가 채널 빨리 뚫을 때 자주 보이는 느낌이에요. 그 이상한 메시지 창 하나 뜨면서 확인 누르면 바로 그대로 게임이 꺼져버리는 그거. 헤어져 초고수 저번에 확성기를 싸우는 거 봤는데 그거 저저번인 영상인가 얘기했거든요. 저 사칭 있다고. 자, 확성기 제로폰하고 단 한 번도 써본 적 없어요. 앞으로도 쓸 일 없고 지금까지도 쓴 적 없어요. 네, 원래 좀 억까 세력이 있긴 했어요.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옛날에 게임 하셨던 분들. 제가 모를 리가 없거든요. 저도 알빗 지인이 있고 거의 다 이어진 사이인데 야리돌림 하는 것도 알고 있고, 제가 디코나 카톡방 같은 거 안 들어가는 이유도 그거거든요. 제가 그걸 제 눈으로 한번 봐가지고 익명으로 들어갔다가 뒷담에도 귀에 안 들어올 수가 없죠. 저도 대회도 많이 나가고 신창도 엄청 많은데 제가 그 좁은 게임에서 못 들을 리가 없죠. 아, 스트레스는 안 받아요. 예, 사실 당시에는 좀 스트레스를 받긴 했는데, 혹시 지금 한빛 유저 중에 라는 분 아시나요? 이분은 님을 잘 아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저 잘 아는 분들은 많죠. 저는 모르겠네요. 아, 어떤 그룹에서 이야기를 들은 게 있긴 한데 동의 못하겠고 해서 결국 그분과 절연하고 아이디 새로 만들었네요. 좀 많아요. 네, 안티라고 해야 되나? 맞아요. 건너 건너 다 아는 사람인데 그렇게 조리돌림 하는 거 보고 좀 놀라기도 해서, 어찌 됐든 오히려 좀 쓴 소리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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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서 그런가 좀 많이 내성이 생겨 있어서 지금은 별로 큰 감흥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방송 초기 시작할 때도 얘기했지만 제가 항상 말 버퍼링 걸리는 이유도 항상 한 번 더 생각하고 얘기하거든요. 혹시나 또 얘기하다가 괜히 저격성 발언이 될 수도 있고, 특히나 저번 예전 영상 때 개선사항 영상 때 진짜 제가 화들짝 놀랬거든요. 그런 의견 나온 거 보고 저도 진짜 조심하려고 하고 얘기할 때, 특히나 변조 파일이 워낙 많다 보니까 또 이 게임이. 아, 맞아요. 그 영상 이후로 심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사칭이 생기고 확성기에서 난리치고 하겠죠. 별꽃갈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알죠.
제가 그거를 귀에 안 들어올 수가 없어요. 좁은 방에서 구석에 떨어져서 얘기해봤자 안 들리진 않거든요. 방이 넓은 것도 아니고. 악질 유저가 제법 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를 깐다고 해서 악질 유저라는 뜻이 아니라, 그러니까 저한테 뭔 소리를 하든 별로 상관 안 쓰는데 어차피 그걸 제외하더라도 초보한테 꼽주는 사람도 너무 많고, 제가 또 친구들도 알투비트 저 때문에 시작한 친구들도 있으니까 한 번씩 막 디스코드로 방송 켜고 하면 제가 보고 하는데, 아 진짜 좀 심하더라 진짜. 그 별 채널까지 내려가가지고 잘하는 사람들이 못하는 초보한테 꼽주고. 네 맞아요. 유저 수준이 싸잡아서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진짜 일부는 문제가 있는 것 같긴 해요. 진짜 친구들 입문할 때 그렇게 막 꼽주고 욕하고 하는 거 보고 진짜 좀 가슴이 찢어지더라고요. 디코 보면서도. 진짜 완전 응애 친구들 귀여워서 되게 보고 있는데 뭐 해채널 달고 막 뭐 레이스 마스터 뭐 요런 거 칭호 달고 있는 사람들이 별 채널 와가지고 98 받고 막 올콤하면서 뭐 실력이 어떻니 막 인신공격을 하고 하는 게 제가 봤을 때만 해도 그런 게 보이는 거면 도대체 얼마나 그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날지 진짜. 네, 초보방 낚시도 그냥 디폴트가 됐고 이제는 사실 초보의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어디까지가 딱 초보다라고 끊는 것 자체가 어려운 문제긴 한데 어느 정도의 그건 있잖아요. 그래도 그래서 더 MMR식 매칭도 필요한 것 같고. 네, 이상한 사람들은 무조건 있죠. 뭐 롤도 10명 모이면 어느 팀이든 한 명은 무조건 이상한 사람들이 있고, 그런데 이렇게 총 인구수가 작은 게임에서 그렇게 악질 유저가 들어오는 뉴비들을 쫓아내면 이제 뭐라 그럴까요? 그냥 다리가 끊어진다고 해야 되나요? 그 다른 게임 하던 분들이 알투비트로 들어오는 중간 다리를 아예 기둥을 다 부숴버리는 느낌? 진짜 친구들도 그거 보고 막 게임 하기 싫어하고 그래가지고 진짜 네, 지금도 좀 제법 나오네요. 지금 초보분들 막 무서워서 개인전만 하거나 아니면 아예 싱플로 도망가신 분들도 많고, 근데 또 싱플은 또 렉 걸리니까 또 아예 꼬아서 게임 접는 분들도 제법 있는 것 같고. 저격 먹고 운 적 있으신가요? 아, 뭐 그 정도는 아니에요. 내성이 생긴 느낌 지금은. 그냥 봐도 덤덤하네요 요즘. 그렇다고 계속 욕하라는 뜻은 아니고. 네, 지인들이랑만 같이 하는 것도 네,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게 파벌이 돼서 또 다른 유저를 따시키는 건 또 생기면 안 되겠죠. 한섭 렉 이번 주엔 좀 고쳤으면 좋겠어요. 진짜 스트레스 진짜 오져요 진짜. 한섭 진짜 잘 치다가 그냥 뚝 끊겨버리니까 한두 판에 한 번씩 그런다니까요. 네, 기록 좀 기록 잘 나온다 싶은데 하니까 응 안 돼 이러면서 그냥 바로 타임 스탑 걸어버리니까 화가 안 날 수가 없어요. 기회의 창이 닫혀버린 느낌 그냥 렉 때문에. 진짜 녹화하다가 찐텐으로 욕 한번 먹어보고 화들짝 놀래서 막 바로 삭제하고 그랬는데, 네, 거미 최초 올콤 때도 그거 가지고 또 좀 돌림 당하고 그러기도 했었거든요. 네, 맞아요. 저거 아시는 분들 많네요. 네, 그래서 저도 예전에 잠깐 나무위키가 있었던 적이 있는데 바로 달리더라고요. 뭐 거미 최초 올콤 했었지만 뭐 판정을 다른 유저에 의해서 뭐 묻혀버렸다, 안습 이런 식으로 적어놓고, 뭐 지금 어차피 문서 없긴 한데. 아니, 판정 관련은 억까가 아니라 그냥 까 맞죠. 저 안 좋은 거 맞는데 뭐 억지 까내리기는 아니죠. 판정 안 좋은 건 그냥 사실이 그런 건데.
전 그래도 알투비트가 생길 때부터 했으니까 초보부터 다 같이 시작한 느낌이라 비슷한 실력분들이랑 게임할 수 있었는데 출시된 지가 진짜 한참이 됐으니까 거의 16년, 17년이 됐으니까 격차가 안 심할래 안 심할 수가 없고 당연히 리듬게임 특성도 그렇지만 네, 방제를 적어놓거나 전적을 확인하는 것만으로는 실력이 그 사람들이 얼마나 비슷한지 확인하기가 힘든 시스템이니까 네, 달 채널도 많이 어렵죠. 표기 난이도도 엉망이고. 어떤 분이 아예 달 채널 곡을 표기된 거 말고 실제 난이도로 고친 걸 쭉 쓰신 자료가 있더라고요. 어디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런 거 되게 도움 될 것 같아요. 실제 난이도 엑셀로 네, 정리해 놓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해채널 한번 정리를 해볼까 생각했는데 그게 힘든 것 같은 게 제가 중국섭 곡이랑 예전 한빛 곡들에 대한 제 체감 난이도가 많이 다르거든요. 진짜 오랫동안 했던 곡이랑 새로 해서 몇 판 안 해본 곡들이랑 제가 객관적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것 자체가 가능한가라는 의문이 들거든요. 분명히 옛날에는 젯킹, 난공불락, 도타 이런 게 진짜 말도 안 되게 어려웠던 건데 그게 지금 그나마 최근에 나온 곡들이랑 난이도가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가 이런 걸 정확하게 제가 분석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오히려 최근에 시작해서 치고 올라오신 분들이 더 제대로 아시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래서 난이도 정리는 하다가 포기했네요. 제가 모두가 인정하고 수긍할 만한 자료가 나올 것 같지가 않아서. 특히 난이도도 위투냐 좌투냐 원해냐 이것 따라서도 난이도가 천차만별이거든요. 아, 플레이 하더요? 네, 군대 인편 쓰셔도 되는데 어떻게 보낼 수 있나요? 제가 뭐 유튜브 커뮤니티에 뭐 어디 주소라도 적어놓으면 거기로 보낼 수 있는 건가요? 가고 난 뒤에 유튜브 커뮤니티에 어떻게 글 쓰지? 아니, 플레이하더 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해채널 폭타 연습할 때는 보메드 곡이 되게 좋은 게 많아요. 되게 느릿느릿하게 나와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좀 빠르더라도 또 연습하기 좋은 곡도 되게 생각보다 많아요. 로드 트립도 되게 연습곡으로 좋고 그 폭죽 터지는 곡 뭐죠 그거? 이미지? 불꽃축제 같은 이미지 있는데. 아 맞아, New Start. 네. 근데 아까 또 중간에 얘기한 거 혹시나 또 막 또 다르게 받아들일까봐 또 미리 얘기하는 건데, 그러니까 결국 사칭을 조심하라는 얘기지 얘기가 뭔가 딴 쪽으로 좀 샜는데, 그러니까 저 어쨌든 닉네임 비슷한 유저가 많으니까 제대로 확인해 보시고, 뭐 제가 상처받거나 그런 건 없으니까 저 신경 쓰거나 뭐 그 사람들 신경 쓰거나 할 필요는 없어요 진짜. 전 그냥 아무 생각도 없어서 그냥 유사품 주의. 너무 너무 딴 길로 새서 아까 얘기하다 보니까. 근데 더 신기한 건 그분이 저랑 친추가 돼 있더라고요. 사칭 한 분이. 뭐 하는 분인지 모르겠네. 언제 친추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친추했다가 닉네임을 바꾸신 건지.
아, 근데 랜덤 모드가 지금 없어요. 아, 지금 그냥 살까요? 그냥 생각난 김에. 군대 가면 싸지방 가서 <laughs> 알투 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laughs> 거기서 하면 다 쳐다보지 않을까요? 저 새끼 뭐야 이러면서. 다 그냥 인터넷 하고 있는데 갑자기 막 구석에서 막 다다다다닥 이러고 있으면, 네, 피방에서 하면 인싸돼요 진짜. 네, 그래서 항상 PC방에서 R2 할 일 생기면 최대한 조용조용 조금이라도 좀 덜 들리게 약간 살살살살 하는 느낌. 아, 예전에 PC방에서 알투비트 많이 할 땐 진짜 서로 그 PC방 안에서 친해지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런 경험 없으신가요? 저는 예전에 PC방 이름도 기억나는데 엔터타 PC방이라고 1시간 500원 하고 막 안에서 무슨 이상한 막 쥐 같은 거 키우고 막 그런 PC방 있었는데, 아, 거기서도 알투비트 하고 있으면 제가 먼저 가서 같이 하자고 얘기하기도 하고, 하고 있으면 뭐 형들이 와가지고 같이 하자 이런 것도 있고, PC방 안에서 만나서 인연 되는 경우도 되게 많았는데, 혹시나 방송이든 유튜브든 보실지 모르겠는데 그때 그 PC방에서 닉네임 너와 내가 달려 쓰셨던 분 있으시면 혹시 보시면 댓글 좀 주세요. 진짜 맨날 같이 하셨던 분인데 저보단 형이어서 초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다른 학교 가고 난 뒤로는 못 봤거든요. 아예. 그때 휴대폰도 없을 시절이고 진짜 자주 했는데 어떻게 지내는지 너무 궁금하네요. 실력도 그때 둘이 비슷해가지고 막 해채널 라이센스 서로 못 따가지고 막 서로 해준다 했는데 서로 못 깨고. <laughs> 메리님 한빛 때 많이 업어주셨는데 제가 한빛 끝물 때는 협동 모드밖에 안 했거든요. 거의 싱플에서 썩어 있거나 맨날 협동 모드 가서 하면 되게 다들 같이 재밌게 했었는데, 저도 중딩 때 오토잼 한창 했었는데 20짜리 곡들하면 키보드 소리 시끄럽다고 컴플레인 났어요. 20짜리가 그렇게 시끄럽나? 20짜리면 약간 괴롭송인가 외롭송인가 약간 그 정도 난이도 아닌가요? 20이면? 저도 PC방에서 알빗이랑 오토잼 되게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컴플레인 들어온 적은 없네요. 다 그냥 뒤에서 구경하기만 했지. 그냥 하고 있으면 뒤에서 이렇게 막 곁눈질로 보면서 안 본 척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그냥 대놓고 구경하는 사람도 있고. 네, 그때보다 지금이 더 예민하기도 하죠. 약간 낭만의 시대가 좀 있었죠, 예전에. 뭐 지금처럼 이렇게 불편한 사람도 많이 없었고 뭐. 네, 한빛 때 해유저 서클이었어요, 잠깐 동안. 제 닉네임을 거기 서클 분들이 지어주신 거예요, 그때. 그냥 공방하고 있다가 그 서클 분 두 분이랑 블루팀에서 같이 달리게 됐는데 제가 그때 영입당했어요, 그때. 별로 들어갈 생각은 없었는데 그냥 완전히 적극적으로 대시를 했다고 해야 되나? 완전히 안 들어오지 못하게끔 뭔가 착착착 이렇게 뭔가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이 들어갔었던 것 같네요. 좌우장애물 한쪽으로만 여러 번 연타 치는 거 너무 힘들어요. 아, 연습하는 방법, 이게 팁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제 쇼츠에 올린 영상 있잖아요. 그 같은 키를 아예 이렇게 양쪽 손가락으로 번갈아 가면서 찍는 방법도 뭐 진짜 많이 쓰고, 아니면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본인 힘으로 이렇게 연속으로 누르려고 하지 말고 손목 스냅으로 이렇게 손가락은 가만히 놔두고 손목 스냅으로 이렇게 떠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는 거 리듬게임에서 되게 많이 쓰거든요.
그러니까 손가락은 살짝 고정한 느낌에다가 손 자체를 아예 이렇게 벌벌벌벌 떠는 느낌으로. 아, 군대 진짜 무탈하게 잘 다녀오면 좋겠는데, 그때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영상 콘텐츠 디자이너 병이라고, 그게 그래서 컴퓨터를 거의 주로 다루는 특기병이라서 네, 훈련소에서 진짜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안 다치게. 아, 날씨가 7월 말부터 8월 말이라 그 더운 30도 막 넘어가는 땡볕에 어떻게 하나 좀 걱정되네요 진짜. 중딩 때로 돌아가고 싶다. 중딩 때는 그래도 조금 올콤했는데 지금은 아예 손이 안 따라가지니. 확실히 게임은 어린 게 좋은 것 같아요. 나이가. 본인 기량도 있지만. 그러니까 어린 사람들이 잘하는 거 보고 놀랄 게 아니라 어쩌면 당연한 걸 수도 있어요. 아, 저 99년생이에요. 그러니까 군대를 가는 사람 치고는 좀 늦게 가는 거죠. 늦게 가는 이유는 결국에 이거 말해도 되나? 벌어야 될 돈이 있어서 일하다가 가는 거라서 아직 갚을 게 많이 있긴 한데, 그래도 결국에 어차피 가야 될 군대니까 빨리 갔다 와서 뭐라도 하자 싶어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가게 됐네요. 특히나 대학생 입영 연기라고 해서 그렇게 4년제 대학이면 24살까지는 자동으로 연기가 되고 그런 시스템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도 나이가 조만간 끝나가니까, 그러니까 다 돼서 영장이 날아오기 전에 특기병을 지원을 하자 싶어가지고 갑자기 가게 됐어요. 2018년에 그런 특기병이 고맙게도 생겨가지고 기회가 생겨서. 알투비트 말고 다른 리듬은 안 하시나요? 지금은 안 하고 있어요. 네. 나이도 같은데 말 놔도 됩니까? 되겠냐? 아니, 농담이고. 어쨌든 시청자 스트리머끼리는 별로 또 그런 거 안 하는 게 좋으니까 어느 정도 거리가 있어야 되는 관계라고 생각해서. 다른 리듬 게임도 많이 했었죠. 예전에 아까 좀 얘기했지만 오토잼도 살아있을 때 진짜 많이 했고, 팝스테이지도 진짜 좋아했었고, 의외로 오디션은 재미가 없어가지고 별로 안 했고. 맞아요. 그런 거 잘못하면 무슨 먹방 아니고 그냥 존목이죠. 까고 말해서. 아, 맞아. 근데 오토잼, 디맥, 이지톤 요렇게 유저들이 층이 또 다른 게, 오토잼은 오토잼만의 색깔이 되게 셌었거든요. 변속도 되게 많이 나오고 곡들도 좀 B급 감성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엽기곡들도 되게 그런 것도 많았고 난이도 자체도 좀 많이 매웠었거든요. 그때 건반 게임 유행할 때 기준으로. 디맥은 여전히 좀 올콤하고 퍼펙트가 나올 정도의 난이도까지만 내던데, 오토잼은 칠 수 있으면 한번 쳐봐 하면서 항상 던지거든요. 이거 알투비트 호라비처럼. 네, 디맥 리스펙트도 군대 가기 전에 한번 할게요. 키보드 주인은 찾아줘야죠. 학교 끝나고 문구점 앞에 있는 이지2 DJ 하려고 수업 끝나자마자 달려가고 했는데, 제가 저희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 등교길 딱 중간쯤에 오락실이 있었거든요. 거기에 이지2 기계도 되게 많고 성인 2명 들어가면 미어 터질 것 같은 그 좁아 터진 코인 노래방 한 줄 쭉 있고, 그거 발판도 고장 나가지고 엄청 쾅쾅쾅 소리 나고, 그 오락실에 있을 때 제가 완전 초등학교 저학년이었거든요. 그래서 한참 응애 때 그래서 오락실을 가서 저 그때 리듬게임 좋아했으니까 제가 오토잼을 4살 때부터 했거든요. 알투비트를 한 7살, 7, 8살부터 하고 그러니까 거의 컴퓨터를 만지기 시작할 때부터 리듬게임을 했으니까 오락실도 제가 관심 있어서 가봤는데 <laughs> 그때 기준으로 제가 완전 꼬맹이니까 키가 안 닿는 거예요. 손을 하는데 이렇게 키가 있으면 이렇게 손이 이렇게 가야 되는데 키가 안 돼가지고 키만 붕 떠 있고 손은 요 밑에 가 있고 최대한 뻗어도 까치발하고 겨우 뻗어야 막 겨우 손 닿고 할 정도로 기계가 그때 저한테 너무 컸어가지고 못했는데 그래서 나중에 좀 크고 나면 해야지라고 생각하니까 크고 나니까 오락실이 없어지더라고요. 제가 컴퓨터를 일찍 시작하게 된 게 제가 친형이 저랑 나이 차이가 5살 나는데 제가 4살, 3살쯤이면 또 형은 거의 초등학생이니까 형이 게임 좋아하니까 저도 항상 형 옆에 붙어 있으면 게임하는 거 구경하고 그러다가 막 나도 할래 나도 할래 이러면서 그때 한참 메이플도 북뱅전 메이플 그때 레벨업 뒤지게 안 될 때 그때 저도 막 옆에서 같이 사냥도 하고 그랬거든요. 그러다가 또 오토잼 접하게 되고 뭐 할 줄도 모르는데 그냥 막 타이밍 맞춰서 아무거나 막 누르고 그러다가 형이랑 PC방을 그때 처음 갔거든요. 7살인가 8살 때. 형이 그때 보호자로 데려가서 PC방 처음 갔을 때 피망 회원가입하고 그때 알투비트를 같이 시작했거든요. 형이랑 둘이. 그때는 펑거스힐 그런 정해진 메타도 없어가지고 학교 맵도 하고 막 그 뭐야 하이웨이 스타 이런 것도 하고 막 진짜 맵도 아무거나 다 할 때고 완전 초창기인데 그 화면 오른쪽 밑에 구석탱이에 막 최고 기록 시간표 나올 때 곡 제목 대신에. 근데 형은 중간에 흥미 잃고 그만뒀었는데 그래서 리듬 게임을 하나만 하는 이유가 여러 개 하던 게임들이 섭종을 해버려서 알투비트만 하는 것 같아요. 잘 하던 게 없어진 게 많고 오토잼도 없어지고 팝스테이지도 없어지고 대세가 아무래도 리듬게임에서 점점 다른 쪽으로 넘어간지. 그쵸? 리듬 게임은 점점 하는 사람만 하는 게임이 되고 있죠 지금도. 특히나 온라인 리듬 게임은 더 그렇고 지금 명목을 유지하고 있는 게임들, 그러니까 국산 게임들 디제이맥스나 이지2온 같은 경우도 멀티가 제대로 활성화돼 있진 않잖아요. 거의 그래도 싱글 플레이 위주인 느낌이지. 네, 리겜 근본이 아무래도 싱글 위주죠. 알투비트가 특이 케이스라고 생각해요 오히려. 그래서 멀티가 제대로 활성화된 리듬 게임이라는 게 그래서 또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어쨌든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하는 게임만 해서. 네, 중빗은 아예 부서가 다르든 개발자가 다르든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곡 내는 것도 아예 다르고. 아, 맞아요. 그 행운의 별 아까 채팅에서 알려주셨는데 요거 다 나온다 하더라고요. 거울 돌발 요런 거. 아, 저는 조금 랜덤 모드 맛만 한번 보고 끄려고요. 슬슬 잘 시간 돼가지고. 아까 캐논 해보러 가셨죠 이거? 아, 이게 중간에 밀집 부분이 완전히 섞여버리겠구나 이거 하면. 얘가 뭐야 저 이거 뭐예요 이거? 일단 꽃갈처럼 생겨서 피하긴 했는데 웬 알약처럼 생긴 게 나오네요. 웬 의문의 이미지가 출력이 되네요.
갑자기 호라비 맛이 돼버리는데요. 와, 근데 저거 캐논락, 저거 아티스트의 R2 less 저건 뭘까요? R2 LLESS 저게 대체 뭘까요? 랜덤 래퍼 해보죠 뭐, 한 김에. 유튜브에 랜덤 래퍼 올콤하신 분 있던데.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제가 일황이 아니라고 하는 이유가 전 그냥 밀집만 조금 잘할 뿐이지 완전히 근본 어려운 것 같은 건 잘 못해가지고. 와, 근데 그런데 어차피 패턴 똑같으니까 부스터 끄든 말든 상관없구나. 와, 야, 어떻게 하냐 이거. 아우, 저 알약 같이 생긴 것 때문에 더 헷갈려. 아, 알약 진짜 이거 펑거스로 해봐야겠는데요? 펑거스에도 저거 나오나? 이중으로 헷갈려 이거 때문에. 아, 렘모 하면 무조건 나와요? 그럼 어쩔 수 없네요 렘모는. 야, 아까 그럼 슈팅스타 같은 거 하면 바로 지구온난화 되겠는데요. <laughs> 이거? 참을 수 없다. 야, 바로 지구온난화 돼버리는데요? 갑자기 못 건드는 노래가 돼버린다. 와, 아야.
Ready go!
요게 중섭에서 제목이 여름 축제죠. 끝판왕이 아니라 한 썸만 막곡이어서 제목이 끝판왕으로 나온. 아, 근데 진짜 호라비 어디서 뭐하고 사시는지 진짜 너무 궁금해요. 한국인인 건 거의 확실한데.
와, 이거 야, 밀집 6연타는 와, 이거 한번 넘어지면 잡을 수가 없으니까 밀집이. 한번 넘어지면 이게 걷잡을 수가 없으니까 이게. 야, 뭐 진짜 랩모 끼고 이거 나오면 그냥 바로 화장실을 가든 뭐 해야겠는데요. 일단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메바.